제가 오늘 맡은 프로모션은 네, 어반 디펜스 솔루션입니다. 어, 앞전에 양강훈 리더님께서 얘기해 주신 우리 미세먼지 네, 하고 많이 연결이 돼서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어, 오늘 만나보실 제품은요, 바로 지금 너무 날씨가 너무 안 좋고 며칠 동안 바람도 너무너무 많이 불죠. 그리고 앞으로도 황사도 있을 것 같고 초미세먼지와 뭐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이런 환경 속에 살아가는데 우리 피부에도 이렇게 미세먼지, 초미세먼지가 정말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끼치고 있죠. 그래서 이 미세먼지로부터 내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프로모션이 바로 여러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요, 도시의 유해 환경은 약산성으로 쓱싹 닦아낼 수 있는 우리 클렌징 제품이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 비타민씨가 항산화제로 너무너무 유명하잖아요. 우리 피부에도 바를 수 있는 비타민씨가 준비되어 있고요. 세 번째로는 해로운 자외선, 우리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피부가 노화가 첫 번째로 일어나기 때문에 선크림은 정말 무조건 발라야 된다, 요즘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고 있죠. 강력한 보호막이 될 수 있는 그런 우리 유브이 파이토 어, 프로텍트 선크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 제품은 아직 출시가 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제품인데요. 이제 단종이 되었고 새로운 제품들이 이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클렌징 워터와 어, 클렌징 티슈 제품입니다. 어, 첫 번째 만나보실 제품은요, 클렌징까지도 건강하게 해야 된다라는 모토로 만들어진 제품인데요. 클렌징 바로 워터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을요, 클렌징 워터이기 때문에 물로 만들어졌겠죠. 그래서 화장솜에 충분히 묻히신 다음에 얼굴을 피부 결에 따라서 쓱쓱쓱쓱 닦아내시면 어떻게 느껴지시냐면요, 피부가 너무너무 촉촉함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부드럽고 어, 정말 겉은 산뜻한데 뭔가 속은 촉촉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제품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이 제품은요, 정말 겉산 속촉이라는 그런 별명까지 만들어진 그런 제품이고요. 어, 이 제품은 클렌징 폼 클렌징 쓸 때에 비해서 어, 미세먼지 세정력이 이십오 점 삼팔 퍼센트까지 높아졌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게 워터라고 해서 뭔가 좀 부족할 거라는 그런 우리가 선입견이 좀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 선입견을 싹 어, 없앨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만들어졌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말 미세먼지가 많은 날에 우리 피부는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어, 뭔가 좀 따끔따끔하기도 하고 예민하신 분들은 뭔가 바로 이렇게 반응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그런 피부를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제품 꼭 쓰시면 우리 항산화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쓸 수가 있고요. 어, 향기가 은은한 향이 나는데요. 여기에는 수레국화꽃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정말 은은하게 어, 우리 항산화 에너지를 듬뿍 담을 수 있는 그런 향기까지 만나볼 수 있는 제품, 바로 파이토 클렌징 워터 제품입니다.
네, 가격은 정말 착한 가격으로 이만 삼천 원, 어, 가격으로 측정되어 있고요. 두 번째 만나보실 제품은요, 오 점 오 클렌징 클로스라는 이름으로 나왔습니다. 바로 우리 뽑아 쓰는 티슈처럼 나와 있는 제품인데요. 우리 화장하는 것도 솔직히 조금, 음, 귀찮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지우는 게 더 귀찮아요. <laughs> 근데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한 거 우리가 다, 다 알고는 있는데 너무너무 귀찮을 때가 있죠. 하지만 이 제품으로 쓰시면 귀차니즘이 없어지는 그런 제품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제품은요, 여행용으로 갖고 다니시기 너무 편하고요. 그리고 휴대용으로 갖고 다니시기 너무 편한 제품으로 만나져 있고요. 만들어져 있고, 일명 쓱싹 클렌징 제품이라고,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언제 어디서나 이 한 장으로, 한 장만 있으면 내 피부를 깨끗하게 클렌징 할 수 있고 건강한 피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클렌징 한 다음에 더 부드러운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어, 해시태그를 조금 붙여보면요. 이 제품은 에센스 가득 티슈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영양 성분이 가득 들어있는 그런 에센스 같은 그런 티슈이고요. 그리고 엠보로 구석구석, 어, 여기 이제 원단 자체가 엠보 성분으로, 엠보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콧망울이나, 어, 이제 나이가 들면 주름도 생기잖아요. 그렇게 구석구석 주름 사이사이까지 구석진 곳까지 깨끗하게 클렌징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엠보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초간단 오 초 클렌징. 정말 쉽겠죠? 쓱쓱쓱쓱 물티슈로 닦는다 생각해 보시면 너무너무 편한 그런 제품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제품을 사용하시면 각질 전동, 정돈도 되고요. 그리고 피부 진정을 위한 그 자연 유래 추출물이 들어있는데요. 그래서 사용하시면 더 부드러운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 이름이 오 점 오 클렌징 클로스잖아요. 우리가 그 약산성 제품, 약산성 제품으로 베이스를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건강한 피부를, 어, 밸런스를 돕는데 아주 유익한 제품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더 피부 건강을 더욱더 높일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그래서 오 점 오 클렌징 클로스 제품, 티슈 제품이고요. 가격은 에이비오 가격으로 이만 육천 원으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네, 어, 이 구성 다음에 두 번째 구성은 바로 인텐시브 스킨케어 어드밴스드 비타민 C 플러스 히알루론산 트리트먼트 제품입니다. 닉네임이 아주 긴 그 제품인데요. 우리 비타민C가 피부 항산화에 최고인 거 여러분 다 아시, 알고 계시죠? 영상 보시면서 한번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제품 제가 이제 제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비타민 C 효능이라고 하면요, 우리가 노화 방지, 그리고 산화 방지, 수분도 유지시켜주고 미백 관리와 피부 잡티, 피부 보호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문구들을 들으면서 제가 이제 비타민 C 히알루론산을 썼던 그 기억들을, 어, 제 체험들을 생각해 보니까 진짜 이 모든 것들을 다 케어할 수 있었던 제품이 아니었나 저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 제품은요, 어, 더블 비타민 C를 통해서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시켜가지고 우리의 노화, 근본적인 원인은 항산화 성분 비타민 C를 통해서 그 노화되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던, 있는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어, 우리가 비타민 C는 그 공기 중에 산화가 빨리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네, 그래서 사과도 아까 영상 보셨던 것처럼 자르는 즉시 갈변이 되기 시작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즉시 비타민 C를 타서, 어, 바로 사용할 수 있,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제품이고요. 일제가 바로 뉴트라이트 아세로라 비타민 그 C, 어, 체리로 만들어진 아세로라 비타민 체리로 만들어진 일제가 액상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이제가 순수 비타민 C 파우더로 백 퍼센트 파우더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똑 누르시면 어, 그 파우더가 밑으로 똑 떨어지겠죠. 그래서 막 흔들어 가지고 이제 사용하시면 되는 그런 제품인데요. 어, 저분자 성분이 피부 깊숙이 들어가고 고분자 성분이 피부 표면까지 케어를 해주기 때문에 우리 피부가 이렇게 항산화 성분들이 가득가득 올라올 수 있도록 만들어진 그런 제품입니다. 네, 비타민C 플러스 히알루론산 트리트먼트의 놀라운 사용 경험. 우리는 임상, 임상 실험을 하잖아요. 정말 이걸 사용했을 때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 예전에 있었던 그 제품에 비해서 삼십오 퍼센트, 어, 기존 비타민C 예전에 와이드얌이라고 있었던 제품이 있었어요. 그거에 비해서 삼십오 퍼센트나 더 항산화 효과가 높아졌고요. 그리고 팔십이 퍼센트가 어, 주름이 눈에 뜨게, 띄게 이제 흐려졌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셨다고 말씀을 하고 계시고요. 이 제품을 일주일 정도 쓰시면 부드럽 있는 피부를 느끼실 수가 있고, 한 달을 쓰시면 탱탱하고 수분으로 피부가 이제 가득 채워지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제품은 삼 주 안에 좀 쓰게끔 저희가 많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비타민 C잖아요. 얘도 갈변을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좀 빨리 쓰시는 게 가장 효과가 좋고요. 한 통으로 삼 주 쓰는 것도 마지막에 남더라고요. 그러면 또 색깔이 점점 점점 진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으니까 조금 더 아침 저녁으로 충분히 발라주시면 더욱 많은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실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세 번째 제품은요. 바로 우리 어, 아티스트리 파이토 유브이 프로텍트, 일명 선크림이죠. 어, 우리 강력한 자외선 차단과 항산화를 동시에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제품, 바로 아티스트리 파이토 유브이 프로텍트 제품입니다. 우리 태양광선에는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어, 태양광선 중에 자외선은 바로 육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지만 우리 피부에는 엄청나게 많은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외선 종류를 보시면 유브이에이, 유브이비, 유브이씨로 되어 있는데요. 우리 피부에 자, 그 피부에 영향을 주는 광선은 바로 유브이에이와 유브이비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러면 우리 유브이비와 유브이에이가 어떻게 우리 피부에 손상을 주는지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어, 유브이비는 번이라고 해서 이제 화산이나 뭐 뜨거움을 나타내는 이제 영어 단어인데, 어, 그렇게 좀 연결을 해가지고 피부 표피에 영향을 준다라고 이해, 어, 이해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어, 유브이비는 중파장으로서 어, 유브이비가 우리 피부에 들어왔을 때는 붉어짐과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는 원인이 되고요. 그리고 우리 멜라닌 색소가 많이 촉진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피부에 기미가 막 올라온다든지 어, 얼굴에 이제 색깔이 안 좋아진다든지 뭐 이런 걸 많이 느낄 수가 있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피부가 건조함이 촉진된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유브이비의 이제 자외선 차단 지수, 지수를 나타내는 기호가 바로 에스피에프라는 기호이고요. 그리고 유브이에이는 aging이라는 단어에서 유래가 돼가지고 어, 우리가 나이나 뭐 노화를 뜻하는 그런 영어 단어죠. 그래서 A, aging이라고 좀 연결해서 외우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유브이에이는요, 진피, 그러니까 깊이까지 어, 영향을 주는 파장이죠. 그래서 진피의 깊이 침투해서 우리 피부의 노화나 어, 노화를 이제 만들어주는 주범이 되고, 이 노화를 통해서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파괴가 됨으로 인해서 우리 피부가 탄력이 저하되고 주름이 생기는 그런 원인이 되는 게 바로 유브이에이입니다. 그래서 유브이에이 차단 지수를 나타내는 기호가 바로 피에이입니다. 네, 우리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파이토 유브이 프로텍트 제품은요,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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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개 최고의 수치를 나타내는 어, 수치지 않나라고 이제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을 바르시면 여덟 시간 우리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는 기능이 여덟 시간까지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여기에는 뉴트라이트 블랙커런트가 들어있고요. 어, 다공성 스마트 파우더 속에 뉴트라이트 블랙커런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기능이 우리 피부 속에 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어, 이 제품 속, 이 제품을 바르면 이렇게 정, 백탁 현상이 일도 없고, 그러니까 이거를 바르시고 저는 메이크업을 하거든요. 어, 메이크업을 하, 할 때도 너무너무 좋은 제품이고, 그냥 메이크업 하지 않으시는 뭐 남성분들이나 아이들도 저희는 바르는데, 어, 그렇게 사용하셔도 너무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어, 이 제품은 끈적이지 않고 산뜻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lightweight formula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뉴트라이트가 정말 강력하게 선사하는 우리 강력한 항산화, 항산화 보호막이 되어 있어가지고 우리 피부를 잘 보호할 수 있는 phyto release technology 기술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유해 환경으로부터 우리 피부를 보호하는, 어, 보호하고 진정할 수 있는 Siberia plant protein complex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뜻하게 흡수되어서 우리 유해 환경으로부터 빈틈없이 우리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제품, 바로 파이토 유브이 프로텍트 제품입니다. 네, 제품을 저희가 세, 어, 네 가지로 다 이제 봤는데요. 어, 저희가 이제 설명드릴 바로 프로모션은 아티스트리 어반 디펜스 솔루션이라는 프로모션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피부를 이렇게 항산화 제품으로 그리고 미세먼지로부터 막아낼 수 있는 어반 디펜스 솔루션인데요. 이렇게 네 가지 구성으로 만들어진 솔루션을 구매하시는 가격이 십사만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파이토 클렌징 워터 미니 오십 밀리리터짜리와 어, hydrating 무스 클렌저 미니 오십 밀리리터와 비타콜라겐 캡슐 네 개, 파이토 유브이 미니 십오 밀리리터짜리를 선사하는 그런 프로, 프로모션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증정품 가격이 무려 사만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네, 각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또 구매하시는데 저희가 이렇게 묶음으로 프로모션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 이 더 많은 제품들을 받을 수가 있는 그런 프로모션이 삼월 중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꼭 놓치지 마시고요. 어, 그리고 이 제품으로 또 새로운 또 신제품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